안녕하세요. 피어라꽃농장입니다. 그동안 많은 관심과 구매해주신 꽃님들께 감사해서 특별 감사 세일꽃 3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니 놓치지 말고 기회를 잡으세요. 첫 번째로 세일꽃 차이브예요. 허브식물로 서양 쪽파입니다. 동글동글 공 모양으로 보라색과 자주색을 섞어 놓은 고급스러운 색의 예쁜 꽃이 피어요. 꽃도 예쁘고 요리할 때 식용으로 먹을 수도 있어서 일석이조이지요. 전국 노지월동 잘되고 순하게 잘 큰답니다. 키는 30에서 40cm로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지만 잎이 가늘어 여려 보이지만 땅에 심으면 빠른 속도로 자란답니다. 뿌리는 튼실하답니다. 더 튼튼하고 많은 곁가지가 나오면 많은 꽃을 피우기 때문에 키를 적당하게 예쁘게 잘라서 보내니 참고해주세요. 번식은 포기 나누기나 씨앗으로 번식해요. 두 번째 세일꽃 겹풍로초. 앙증맞고 귀여운 작은 꽃들이 온도만 맞으면 1년 내내 예쁜 꽃을 피우는 겹풍로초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리여리한 핑크 꽃잎에 진한 잎맥이 매치를 이뤄 더 사랑스럽고 예쁘답니다. 풍로초는 납작 화분이나 멋스러운 돌 화분에 뿌리가 드러나게 근상으로 키우면 정말 멋스럽고 운치가 있어서 인기 짱이랍니다. 노지 월동은 되지 않지만 너무 예쁘고 순해서 많은 분들이 화분에서 키운답니다. 무가온 하우스나 베란다에서는 월동을 잘해요. 키는 10에서 15cm로 아담하고 번식은 삽목이나 포기 나누기로 해요. 몸값이 좀 나가는 겹풍로초를 아주 저렴하게 판매하니 품절되기 전에 얼른 서두르세요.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로 아주 풍성하고 건강해요.
세 번째 새일꽃 실잔대. 금방이라도 종소리가 날 것 같은 예쁜 보라색의 초롱꽃 실잔대. 잎이 실처럼 가늘어서 실잔대라고 부른답니다. 여린 가지에서 보라색 귀여운 종 모양 꽃이 대롱대롱 열리면 너무 사랑스럽답니다. 보기는 여려 보이지만 절대 여리지 않는 실잔대는 전국 노지월동 잘하고 땅을 가리지 않고 순하게 잘 자라요. 키는 30에서 40cm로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번식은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한답니다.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로 뿌리가 아주 튼실해요. 예쁜 여름꽃 초화화. 가늘고 긴 꽃대 위에 피는 작은 꽃이 매력적이며 개화기간이 길어서 오랫동안 꽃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바람이 불면 하늘하늘 핑크 물결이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내한성이 강해 노지월동도 잘하고 순둥이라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고 씨가 떨어져 자연 발화도 잘해요. 키도 너무 크지 않고 30에서 40cm로 아담하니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화분에서도 아주 예쁘게 잘 크니 화단이 없으신 분은 속상해하지 마시고 화분에 키워보세요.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어요. 번식은 씨앗이나 잎꽂이로 해요. 현재 모종 상태 화분 가득 예쁘게 자라있고 2년 묵은둥이라 튼실해요. 지금 예쁜 꽃대를 물고 간답니다. 겹겹이 풍성한 꽃잎이 매력적이고 귀여운 선명한 병아리색 숙근 가자니아는 숙근이라 강인함을 자랑하고 노지월동도 잘하고 무엇보다 예쁜 꽃을 오래도록 감상할 수 있는 장기 개화 꽃이랍니다. 수없이 피고 지고를 반복하며 서리가 올 때까지 기특하게 꽃을 보여준답니다.
꽃초보님들도 잘 키울 수 있는 순둥이 중에 순둥이랍니다. 키는 15에서 20cm로 아담하니 화단 앞쪽에 심어주세요. 번식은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해요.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로 튼실해요. 노란색 탐스러운 꽃이 보는 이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스텔라 원추리는 양지에서도 잘 자라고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요. 땅에 심어두면 스스로 번식도 잘하고 무리지어 잘 자랍니다. 번식력도 좋고 생명력도 좋아서 꽃초보님들이 키우시기 아주 좋고 추위에도 강해서 전국 노지월동도 잘한답니다. 왜성종이라 키도 많이 안 크고 딱 보기 좋은 30에서 40cm로 아담하게 자라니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빈 땅에 풀이 많이 자라서 골치라면 스텔라 원추리를 심어서 군락을 이루게 해보세요. 풀이 얼씬도 못한답니다. 번식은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해요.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로 튼실해요. 허브가로 기분 좋은 향기로 정신과 심신을 안정시켜주며 불면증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 살균, 벌레를 쫓는 방충 효과도 있어요. 작고 앙증맞은 보랏빛 꽃과 향기로운 잎이 매력적이에요. 잉글리시 라벤더의 대표 품종 히드코트 라벤더는 개량종으로 건조에 강하고 내한성이 강해 전국 노지월동이 잘되고 순하게 잘 자라요. 키는 30에서 40cm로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번식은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해요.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로 화분 가득 밥이 좋고 튼실해요. 강렬한 밝은 빨간 꽃이 아주 인상적인 홍화숫잔대는 꽃이 귀한 여름에 화단을 화려하게 지켜줘서 얼마나 기특하고 고마운지 몰라요. 그늘과 습한 토양에서도 잘 적응하며 전국 노지월동 잘하고 순하게 잘 자랍니다. 지금부터 개화하기 시작해서 가을까지 연속적으로 꽃이 핍니다. 키는 60에서 90cm로 큰 편이니 화단 뒤쪽에 심어주세요. 번식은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해요. 현재 모종 상태 15cm 큰 화분에 아주 짱짱하고 튼튼해요. 그러나 한 가지로만 키우면 볼품없이 자라니 지금 키의 반으로 잘라서 보내드려요. 그러면 곁가지가 더 많이 나와서 수형도 예뻐지고 꽃대도 더 많이 올라와서 풍성해져요. 잘라서 보내는 것에 예민하신 분은 구입을 고려해 주세요. 꽃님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풀이죠. 풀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바로 톱풀이 아닌가 싶어요. 정말 강인하고 튼튼하게 자라서 정말 풀이 못 자란답니다. 든든한 꽃, 톱풀은 꽃도 오밀조밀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여러가지 색이 많지만 강렬한 빨간 톱풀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추위에 강해서 전국 노지월동 잘 되고 토양 가리지 않고 순하게 강하게 잘 자라고 번식도 아주 잘 돼요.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번식하고 키는 50에서 70cm로 큰 편이니 화단 뒤쪽에 심어주세요. 풀이 많이 나는 곳, 척박한 땅, 비탈진 곳에 강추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 화분에서는 좀 여린 듯하나 땅에 심으면 아주 빠른 속도로 잘 자라난답니다. 꽃도 너무 예쁘고 화형도 크고 색감도 모두 다 예쁜데 장기 개화까지 해서 예쁜 모습을 오래 감상할 수 있고 순하게 잘 크고 번식도 잘해서 저도 너무 좋아하는 꽃이에요. 꽃이 피어날 때 아주 특이하게 피어나서 정말 신기하고 경이롭답니다. 키는 50에서 70cm로 화단 중간이나 뒤쪽에 심어주세요. 번식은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해요. 토양을 가리지 않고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고 추위에 강해서 전국 노지 월동도 잘한답니다. 현재 모종 상태 좀 어려 보이나 2년 묵은 둥이로 뿌리는 튼튼해요. 색상은 빨강, 노랑, 화이트, 핑크 4가지 컬러가 있어요.
꽃이 귀한 여름에 활짝 피어나서 여름 화단을 외롭지 않게 예쁘게 장식해주는 꽃범의 꼬리는 꽃 모양이 진짜 꼬리처럼 생겼어요. 청순하고 깨끗한 화이트 컬러라 오래 보아도 싫증나지 않고 특히 밤에 보면 주변이 환해져요. 하얀색 꽃은 다른 어떤 색 꽃과도 잘 어울리고 돋보이게 해주는 장점이 있어요. 토양을 가리지 않고 순하게 잘 크고 추위에 강해서 전국 노지 월동도 잘하고 씨앗이 떨어져 번식도 잘 돼요. 씨앗이나 포기 나누기로 번식하고 키는 50에서 70cm로 큰 편이니 화단 뒤쪽에 심어주세요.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라 뿌리는 튼튼한데 좀 어려 보이지만 땅에 심으면 아주 잘 큰답니다. 꽃이 정말 고풍스럽고 신비스럽게 생겼어요. 정말 족두리와 많이 닮았어요. 여러 개 모아 심으면 너무 예쁜 모습에 미소가 절로 나온답니다. 노지 월동은 되지 않지만 씨앗이 떨어져 다음 해에 얼마나 잘 올라오는지, 그러니 월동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토양을 가리지 않고 잘 자라고 순하게 잘 큰답니다. 번식은 씨앗으로 하고 키는 70에서 100cm로 큰 편이니 화단 뒤쪽에 심어주세요. 현재 모종 상태 키가 30에서 40cm로 큰 편이기도 하고 한 가지로 키만 키우면 볼품없고 꽃도 몇 개 안 피어서 키를 반으로 자르고 보냅니다. 처음 받았을 때는 조금 실망스럽겠지만 금세 곁가지가 많이 나오고 꽃대도 더 많이 나와서 풍성해진답니다. 예민하신 분은 구입을 고려해 주세요. 패랭이 종류 중 꽃화형이 제일 크고 탐스러우며 줄기가 매우 강해서 비바람에 넘어지거나 꺾이지 않고 꼿꼿하게 잘 서 있어요. 여러가지 색이 조화를 이루어 더 예쁘고 화려한 수염패랭이 꽃은 추위에 강해서 노지월동 잘 되고 토양 적응력이 뛰어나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고 번식도 아주 잘 돼요. 키는 40에서 60cm로 화단 중간에 심어주세요. 밋밋한 화단을 아주 화사하게 변신시켜주는 수염패랭이꽃 포인트로 심어주시면 아주 좋아요. 현재 모종 상태 2년 묵은둥이로 건강하게 잘 자라 있어요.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려요.